아직도 해.
<laughs>
이번에는 해도 돼.
아이 귀여워라.
그렇지, 그렇지.
안녕하세요. 솜이 100일. 100일 축하해요. 한복 다 빨아. <laughs>
새로운.
솜이야, 여기 어디게요?
제루로.
제루로.
<laughs>
제부도.
제로.
누가 보면 제주도인 줄 알겠다. <laughs>
<laughs> 그러게. 제부던데.
소미는 우와, 소미야, 너 뒤로 엄청난 광경이 펼쳐져 있어.
우와. 이야. 우리 바다 위에 있어.
소미야, 우리 바다 위에 있어.
우리 바다 위에 있어. 어떡해?
우와.
어디 있어? 내려갔다 올게.
안 돼. 일로 와. <laughs>
엄지손가락 다 들어갔네 여기. 우리 솜이. 아이고. <laughs> 손가락에 와 있어요? 공주님?
말했어? 원숭이랑 얘기하고 있어요? 응? 안녕. 안녕해, 친구, 안녕. 왜? 원숭이 싫어?
뭐? 뭐가? 나 싫어? 왜? 왜?
저리 가래.
저리 가는 거야? 나 싫어? 싫어? 원숭이, 원숭이 왜? 이제 나를 알아보기 시작한 거야, 나를?
너무 가까이 가지 마. 무서워.
무서워하는 거 맞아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진짜 나 싫은 거지? 알았어.